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아멘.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너희들은 나의 큰 기쁨이며 자랑이란다. 어제도 너와 함께 했고 오늘 이 순간에도 너와 함께하고 영원토록 너와 함께 한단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대로 살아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사도행전 7장입니다. 51절부터 8장 13절까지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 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하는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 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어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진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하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재치가 큰 자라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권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서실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귀하고 이 복된 자리에 왜 사람들이 나오지 못할까? 이 귀하고 복된 자리에 나와서 좀 은혜 받고 그리고 새롭게 하루를 시작하고 찬양으로 시작하고 기도를 시작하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시작하는 이 복된 자리에 많은 사람이 정말 삶의 우선순위에 두고 나오면 참 좋을 텐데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도 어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감사를 기록하고 그 감사와 함께 또 멋진 하루가 시작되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좋은 일은 알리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에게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아니 새벽도 아니죠. 6시가 무슨 새벽입니까? 아침이죠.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말씀으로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하면 하루가 너무 좋고 행복하다는 그런 간증들을 많이 하셔서 또 많은 분들이 이 시간에 동참할 수 있도록 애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참 새벽 부흥을 참 많이 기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루의 시작을 그렇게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의 저는 명성교회가 참 큰 일을 한 교회 중에 한 교회잖아요. 새벽에 수만 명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시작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은 정말 귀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스데반은 오늘 성경과 율법을 모독했다라고 해서 오늘 힘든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이 힘든 시간인지 아니면 스데반의 말을 듣는 공회원들이 힘든 시간인지, 제가 볼 때는 공회원들이 되게 많이 힘든 시간인 것 같아요. 오늘 54절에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이를 갈았다 그랬어요. 얼마나 힘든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57절에 보니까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었다. 그러니까 스데반이 오늘 핍박을 받고 있는 스데반이 힘든 게 아니라 오늘 스데반의 말을 듣고 있는 그들의 마음이 힘들고 또 그들이 큰 소리로 귀를 막고 그 맞는 말을 안 들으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귀를 막고 그렇게 있는 모습을 봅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상황이 완전히 다르죠. 자, 우리 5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여기에 보니까 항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그래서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 그런 삶의 습관이 되어진 게 왜 그렇죠? 첫째는 목이 곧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하죠. 두 번째는요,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마음과 귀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불성령을 받고 변화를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목이 곧으면 오늘 항상 성령을 거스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마음과 귀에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 자가 되어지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묵상은 항상 그리고 날마다 그리고 꾸준히 성령 충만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한번 여쭤보길 바랍니다. 하나님, 항상 말입니다. 날마다, 초대교회는 날마다라고 하는 말을 했는데 날마다 말입니다. 그리고 꾸준히라고 말입니다. 내가 성령 충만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하는 묵상 질문을 올려드리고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날마다 꾸준히 성령 충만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예, 첫 번째는 반복의 능력을 믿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묵상이라고 하는 말은 되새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묵상이라는 말을 그냥 명상하고 생각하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내가 삶 가운데 되새기는 것을 묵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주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았던 큐티한 시간에 받았던 그 말씀을 하루 종일 계속해서 묵상하는 겁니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순종이 참 필요하느냐고 하면 아침에 보았던 말씀을 순종할 말씀으로 잡고 오늘 적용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그 적용을 하기 위해서 오늘 시간을 보내죠. 또 적용하고 나면 그 다음 그 때문에 또 감사로 시간을 보내죠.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스며시 들어와서 지배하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게 되어질 때 우리는 항상 성령 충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말씀을 반복하게 되어지는 묵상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목이 곧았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교만하지 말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합니까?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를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라고 하는 우리 자세를 날마다 가지시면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 나오면 고개를 탁 쳐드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숙이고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 저는 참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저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긍휼의 은혜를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하면 이런 일이 생기는데, 하나님, 내 마음에 내 귀에 주님 성령의 은혜를 주시고 불세례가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은 참 다스리기가 힘듭니다. 혀를 다스리기도 힘들고 마음을 다스리기도 힘들고 정말 귀를 열기도 너무 힘이 듭니다. 이들이 주의 복음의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귀를 막고 크게 소리 질렀다고 했어요. 듣기 싫은 거예요. 안 들리는 거예요. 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내 귀의 할례가 내 마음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오늘 내 마음과 나의 귀에 세례를 베풀어 주옵소서. 할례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의 불세례가 오늘 내 심령을 지지고 태우고 변화되게 해달라고 반복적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항상 날마다 꾸준히 성령 충만하려고 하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를 날마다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 내 마음과 내 귀에 정말 성령의 불세례를 허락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없이는 도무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나에게 말씀을 주시옵소서. 말씀을 끝없이 묵상해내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여러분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얼마 동안요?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만 그 일을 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묵상해 보아야 될 것은요, 오늘 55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55절 말씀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스데반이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와우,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 계신다고요? 하나님 우편에서 서서 오늘 스데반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어제 우리 스데반이 오늘 구약의 말씀을 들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뭐 했다고요? 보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고통을 듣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보시고 들으시고 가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내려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려오셔서 그냥 가만두신 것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을 목을 딱 붙잡고 오늘 끌어내어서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렇게 고백했던 그 스데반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오늘 그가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쳐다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고 계세요? 보고 계시는 거예요. 보고 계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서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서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서서 나를 보고 계신다고 하면 여러분 어떤 마음일까요? 부끄럽습니까? 아니면 당당합니까? 아니면 그저 고맙고 감사하고 그렇습니까? 우리는 아마 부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부끄럽든 안 부끄럽든 하나님은 예수님은 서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 또한 그 예수님을 서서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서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스데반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스데반에게 돌팔매질을 그렇게 해도 오늘 스데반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무엇하니라? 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은 죽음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은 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고 나면 일어나게 되고 일어나면 영원한 나라 즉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도 우리는 죽으면 가장 심한 일을 만나봐야 죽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죽으면 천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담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담대함으로 매일매일 살아가시기를 바라고요. 예수님께서 항상 서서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또한 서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묵상해 보아야 될 것은 1절 말씀입니다. 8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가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스데반의 순교의 자리에 누가 있습니까? 청년 사울이, 자칭 큰 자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그 자가 있습니다. 오늘 스데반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이 사울은 마땅히 여겼다, 옳게 여겼다, 당연하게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울이 나중에는 바울이 되어지잖아요. 변화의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사울이 오늘 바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은혜를 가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런 존재라 할지라도 우리는 사울에서 정말 바울이 되어진 것처럼 바뀌어지고 변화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스데반의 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한다고 한 사실을 우리는 이 사울이 바울이 되는 변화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사울아, 사울아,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렇잖아요. 오늘 사울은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울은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한 적은 있어도 예수를 핍박한 적은 없어요. 예수님을 본 적도 없는데 뭐예요. 근데 어떻게 예수님을 핍박해요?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핍박받는 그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고 동일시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서서 보시는 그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늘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늘 동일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계셔서 떠나지 아니하시는 분인 것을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꾸준함의 영성을 회복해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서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처럼 우리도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울이 바울 되는 것처럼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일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어느 누구에게든지 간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리고 증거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스데반의 죽음 앞에서 그들이 오히려 두렵고 떨고 귀를 막고 마음에 찔림을 받은 것처럼 오늘 죽이기 전도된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 또한 세상의 많은 사람들 앞에 나아갈 때에 그들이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우리를 짓누르려고 하지만 우리는 담대한 복음의 말씀을 듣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들고 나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귀를 막고 그들이 어찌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정말 불안에 떨게 만드는 그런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깁시다. 주 안에서 담대합시다.
주 안에서 담대합시다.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 하나님의 마음은 나는 너희를 보고 듣고 살피려고 하나님 우편에 서 있단다. 마지막까지 바르게 믿고 바르게 전하라. 내가 네 곁에 서 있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늘 하나님의 마음이 나는 너희를 보고 있고 듣고 있고 살피려고 하나님 우편에 서 있단다. 마지막까지 바르게 믿고 바르게 전하고 그리고 내가 네 곁에 서 있는 모습을 너는 느끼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스데반이 담대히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들은 스데반을 돌로 치고 있지만 스데반은 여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오히려 귀를 막고 있습니다. 그들이 오히려 어찌해야 될꼬라고 하면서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들이 오히려 소리를 듣지 않고 큰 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전혀 꿈쩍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우편에 서서 바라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그 영혼을 향하여 주 예수여 내 영을 받으시옵고 주 예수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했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렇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세상에 소리를 내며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